깍두기의 재료는 뭡니까?
네, 이거는 참외 맞습니다.
참외.
아,
그러니까 이게 깍두기 김치를 좀 싫어하는 아이들한테 참외로 깍두기를 한번 만들어서 줘보세요.
와. 네.
그러면은 참외 단맛 때문에 김치의 맛을 이제 서서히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육안적으로 봐도
아니, 누가 봐도.
네.
누가 봐도 참 사실은 의심할 수 없는 깍두기인데요.
예.
네, 요거는 사과를 말려서 장아찌를 담근
이 재료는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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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겁니다. 네. 그래서 아삭아삭하지만 이게 말리면 맛이 농축이 되거든요. 그래서 단맛이 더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달아요, 선생님?
달죠. 네.
어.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참 희한한 게 채소하고 과일 쪽을 잘 안 먹으려고 그래요.
아하이.
맞아. 근데 이게 오, 이러걸 이게 다 채소와 그 과일로 만들었다고 하니까 다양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전 직접 좀 배워보고 싶어요.
네.
집에서 할 수 있는 엄마들의 요리로.
이런 거 스테이크 같은 거 얼마나
네.
맞아요.
친구들이 좋아하겠어요.
저도 배워볼래요.
그리고 요리 연구가이신 줄 알았는데 물론 요리 연구가이시죠.
네네.
구체적으로 그러면
저는요, 대한민국 일 호 채소 소믈리에 김은경입니다.
정말 채소 아, 몇 년, 몇 년 재배된 걸 다 아는 거야?
김은경 선생님.
근데 우리가 이제 그 야채 채소 소믈리에라는 직업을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네.
처음이에요.
처음 들어보고 만약에 어우.
다 처음 들어보거든요.
채소가 가지고 있는 무한한 가치, 또 영, 영양, 장점, 또 이렇게 다양한 조리법처럼 여러 가지 건강한 식생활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그 방법을 알려드리는 채소 과일의 전문가라고 보시면 됩니다.
궁금한 게요.
네, 신지 씨.
와인 소믈리에는 몇 년산, 뭐 어디 거 이런 거 아시잖아요.
네.
그럼 채소가 어디 지역에서 나오고 얼마나 됐는지도 아시는 거예요?
어, 제가 그 맛을 보고 감별을 하기보다는 먼저 이 채소가 어떻게 어떤 환경에 자랐느냐 그거에 따라서 맛도 달라지고요.
오.
영양도 달라지고요. 그리고 조리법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채소의 영양이 높아질 수도 있고
와.
어휴.
낮아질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어떤 상태로 보관하느냐에 따라서 신선도도 달라지는 거죠.
음.
그러면 채소 요리가 낯선 우리
네.
음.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손쉬운 요리 몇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첫 번째 선생님, 바로 애호박 알리오 올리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리올리오. 이야, 요거 요거 진짜 뭐.
네. 아까 어떻게 호박을 가지고, 네.
아니, 이게 제가 어떻게 면이 되는지 궁금해요.
네, 사실은 예, 제가 손으로 이렇게 면으로 뽑는 건 아니고요.
좀 자세히. 예.
약간 이제 도구가 필요를 해요.
어떻게 해요?
그래서 예,
배워야 도구가요.
어때요?
자, 지금 무슨 장비가 들어왔거든요.
네, 네, 요거는 회전 채칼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놓고서는
앞으로 닦을 필요 없죠.
이야!
돌려주세요. 돌려주시면 어, 이렇게 해서 호박이 국수가 됩니다.
와, 면이 나온다!
네, 그러면 이렇게 길게
이야.
우와.
이렇게 길게 이제 소스가
진짜 그냥 면이 됐어요.
네.
그럼 이게 면이 될 수 있는 게 무궁무진하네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럼요.
양파도 되고요.
감자면도 될 수 있고.
감자 되죠.
고구마 되고.
와.
오.
양이 기가 막히게 면 두 개 나오지.
우와. 아, 신기하다.
너무 재밌죠?
아, 이거 집에서 사고, 싶, 사고 싶다.
네.
일단 우리가 그러면 애호박이 면으로 변신하는 과정을 봤고요.
네.
네, 이제 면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호박에는 이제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그거는 또 기름에 더했을 때 몸의 흡수가 높아져요.
네.
어,
그리고 이 채로, 호박채로 하면은 면적이 적으니까 단시간 안에 익고 또 기름의 흡수가 빨리 되니까 영양 파괴도 덜하고 맛도 좋아지고.
진짜 좋겠네.
네, 그래서 올리브오일을 이렇게 둘러주시고요.
네. 자, 마늘을 넣습니다.
마늘, 마늘.
올리브유하고 마늘 볶아주고요.
네.
이것만 해도 맛있겠다.
자, 이렇게 해서 볶고요. 그다음에 호박도 사실은 생으로도 먹어도 달고
음.
맞아요.
맛있거든요. 근데 늘 익히는 것만 생각해서
어머, 진짜 면 같다.
야, 진짜 파스타 같다.
드시죠.
와.
이렇게 해서 슬쩍만 볶으세요.
와, 너무 괜찮다.
와.
어, 이제 다 됐고요.
좋다. 너무 좋아.
여기다가 바질 넣고선 잣 넣고 갈아 놓은 거예요.
잣, 잣?
이거는 잣하고 바질하고 올리브오일하고
바질. 바질, 잣, 바질, 올리브 오일.
아, 잣, 바질, 올리브 오일.
이렇게 해서.
와, 냄새 좋다.
자, 우리 kim jong min 씨 이쪽으로 와주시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공개해드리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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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와.
아니 그러니까.
아, 대박이다.
정확히 조리 시간 오 분 걸렸습니다.
자, 한번 맡아보세요.
오 분.
아, 이거 냄새가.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Ji sook. 충분히 느껴봐요, 맛.
아, 이게요.
어.
갈릭 오일 파스타랑 정말 맛이 똑같거든요.
네.
대신 이게 아삭아삭함이 있어서 먹는 재미가 있네요.
어.
음. 와, 또 게다가 밀가루가 아니니까 진짜 부담스럽지 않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끼한 게 좀 있나요? 어때요?
아니요, 안 느끼해요.
전혀.
저는 올리브 오일을 사실 많이 넣으시길래 조금, 어머,
네.
오,
세상에.
와, 대박이다.
오, 와!
와, 먹어야 돼.
아.
그거 먹어야 돼. 먹어야
면 진짜
네,
돼. 후루룩
길다.
올리브 오일을 많이 넣으시길래 살짝 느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했는데
먹어야 돼요.
예.
하나도 안 느끼하고.
후루룩 그냥. 그냥 후루룩.
야, 이 면이 기니까 사랑하는 연예인이랑 같이 먹다가 예, 서로 마무리 되잖아요.
쭉, 쭉, 쭉. 그렇죠. 아, 아, 셰프.
신지양도 한번 한번 가단 요리 한번 드셔보세요.
신지.